한구 실구를 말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겁주기 위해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의 대각성 운동에 디엘 무디나 찰스 피니 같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복음을 전했는데, 재밌는 사실은 디엘 무디는 한구 영구를 전했어요. 찰스 피니는 한구 실구를 전했어요. 그런데 끝까지 죽음의 순간까지 가서 똑같은 믿음의 고백을 하는 사람, 나중에 결과를 보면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을 얻은 자 중에 끝까지 구원을 이루어 간 자는 디엘 무디가 전한 것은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런데 한구 실구를 전한 찰스 피니가 전한 사람들은 구원을 받고 끝까지 구원을 이루어 간 사람이 팔십오 퍼센트나 됩니다.